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시즌 팔에 들어서면서 오코 삼성을 모두 만들어봤으나 딱 하나 레오나 삼성은 아직 만들지 못했다. 항상 할 때마다 레오나만 잘 안 나와주는 것 같은데 오늘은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다. 첫 번째부터 영웅 증강체였다. 일 코짜리만 나오면 약간 실버보다도 더 맛이 없는 것 같은데 로켓 손이라도 골라서 인형 뽑기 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지금 이즈만 나오면 지하 세계라 reroll 한번 돌려봤는데 레넥톤 이성을 만들었다. 태블망을 만들었다. 상대도 나도 로켓 손이라 서로 끌어와 봤는데 르블랑은 너무 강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제야 이즈가 나와 지하 세계를 맞출 수 있었다. 이 연승으로 초밥에 들어갔다. 조끼를 먹었다. 상대는 구인수의 거악 바로 끌어버리기는 못 참지었다. 덤불 조끼를 만들었다. 상대는 딸피 처리가 안되면서 내가 이길 수 있었다. 두 번째는 무지개 증강이었다. 품격있는 쇼핑으로 십 렙 상점 보기는 못 참지었다. 계속 강탈했다. 케일 이성을 만들었다. 살살 지는 것은 나쁘지 않았다. 육 렙을 찍고 소나와 리신을 넣으면서 사싸움꾼의 선의를 맞췄다. 퐁당퐁당은 그리 좋지 않지만 품격있는 쇼핑이 있기 때문에 팔 렙만 일단 잘 가면 됐다. 망토를 먹었다. 저번 영상에서도 느낀 거지만 레이저단은 아주 강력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계속 강탈했다. 칠 렙을 찍었다.
헌치맛 좀 봐라.
모데가 나오면서 이즈 이성을 만들었다. 사미라가 바로 나왔다. 이러면 오 지하세계가 가능이었다. 다만 에이스가 겹침으로 모데는 살짝 힘들었다. 피바를 만들었다. 용발을 만들었다. 지하세계 상대와의 미러전 흡혈이 있었음에도 내가 살짝 아프지 않게 질 수 있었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이거는 그냥 무난한 재생의 바람이었다. 이번에는 좀 많이 아팠다. 그럼에도 팔 렙을 향한 다음 구 렙 상점을 보기로 했다. 계속 강탈했다.
일단 영웅 증강체를 빼더라도 세주를 써줘야 했다. 이 상대가 블츠 삼성을 만들면서 나에겐 블츠가 안 나와준 것 같았다. 사미라가 처형을 시키기 일보 직전이었지만 깡통은 꽤나 단단했다. 대검을 먹었다. 사미라 페어에 아펠이 나오면서 바로 넣어줬다. 팔렙을 찍고 알리를 넣으며 황소부대 방패대를 맞췄다. 한 명만 남기고 지는 것은 지하세계일 때 최고였다. 더 욕심을 부려보지 않을 수 없었다. 세주 이성을 만들었다. 알리 이성을 만들었다. 소나 이성을 만들었다. 바이 이성을 만들었다. 이성작이 좀 미리 나와줬어야 했는데였다. 여기는 뽀삐 삼성에다가 조이까지 삼성이었다. 다행히 룰루의 아이템을 조이에게 주기 전에 만나서 충분히 이길 수 있었다. 사미라 이성을 만들었다. 아이템은 망토로 골랐다. 가고일을 만들었다. 레이저단은 강했지만 아펠의 스턴이 들어가주면서 사미라가 다 잡을 수 있었다. 내심 많이 잡았으니까 지길 바랐지만 였다. 자석으로 탱템을 빼주고 이성이 붙어준 세주에게 줬다. 하지만 세주의 뻘궁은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그래도 케일 하나 남기고 질 수 있었다. 마침 딱 십 스택이 쌓였다. 지하세계 오십 스택이었는데 포온에 두 개나 준다니 생각보다 육 인분 같은 오 인분이라서 바로 참을 수 없었다. 대기석을 정리하면서 지하세계도 정리해줬다. 레오나로 방패대를 추가, 누누를 넣어 마스코트도 맞추고 영웅 증강체도 살려줬는데 한 자리가 더 남았었구나 했다. 예상과 다르게 도장을 낀 조이를 끌어버리면서 방끝을 만들었다. 룰루가 하나 남은 상대, 룰루까지 삼성을 만들려고 욕심을 부린 것 같지만 약간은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이었다. 결국 워모그를 두 개나 장착한 뽀삐만이 남았지만 버티지 못하지 않을 수 없었다. 도장을 먹었다. 도장이 있는 레오나로 바꿔줬다. 이즈 대신 우르곳으로 넣어줬다. 이온을 만들었다. 삼성이 꽤 있는 레이저단 상대 바로 베인을 끌고 올 수 있었다. 야스오가 하나 남았고 세나도 하나가 남은 상대 아직 돈도 꽤 있는 것으로 보아 더 강해질 잠재력을 가진 레이저단이었다. 레오나 이성을 만들었다.
이번 상대는 양끝에 모두 수은이라 끌고 올 수가 없었다. 잠시 블츠를 빼고 자크로 넣어줬다. 파도가 밀려오면서 정신을 못 차리는 우세 상대, 흡혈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했지만 그대로 잡아낼 수 있었다. 계속해서 레오나를 모았다. 아이템은 주검을 골라 사미라에게 줬다. 이제 레오나가 네 마리 남았다. 잠시 다음 상대를 슬쩍 보고 난 후 이번에는 블츠를 이용해 주기로 했다. 바로 카이사를 뽑아버렸다. 여기도 카이사가 삼성까지 한 장 남은 상황이었다. 계속해서 상대들의 운이 조금씩 모자른 상황에서 전투를 맞다 보니 참말로 순조롭지 않을 수 없었다. 그렇다고 탈리아는 또 풀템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쪽수로 밀어붙이면서 상대를 다 잡아낼 수 있었다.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니까 구렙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았다. 삼성을 보지 않을 친구들까지 정리하면서 레벨업에 투자했다. 그런데 도장에서 서풍이 나온 것은 선넘네였다. 세주아니가 다시 내려와서 스킬을 써보지만 이미 전투는 상대 쪽으로 기운 상태였다. 거기다 야스오와 세나까지 삼성을 찍으니 확실히 덱파워가 아주 강해진 모습이었다.
나는 로봇이다.
구렙을 찍었다. 이제 십렙 상점으로 오코 확률 이십오 퍼센트이기에 레오나 삼성을 노려보기로 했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포효 소리. 효 소리.
레오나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포효 소리.
이제는 레오나가 두 개 남았다. 이 상대까지 이겨주면서 초밥에서 레오나를 노리고 그 다음에는 전력을 다해 남은 레오나를 찾기로 했다. 여기 우세 상대는 삼성이 많긴 했으나 확실히 단단한 탱커가 없어 내가 먼저 상대를 뚫어낼 수 있었다. 그렇게 케일까지 잡아내며 빠른 판단 우세 상대를 보내버렸다. 초밥에서는 레오나가 나오지 않아 누누 총검을 먹었다. 바로 레오나가 하나 남았다. 레오나 삼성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야 했다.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바로 단단 레오나에서 흡혈까지 장착했다. 뇌절은 못 참지였다. 상대가 나가지 않길 간절히 바라며 레오나 삼성을 만들었다. 혼자서도 잘해요 시즌팔은 못 참지였다. 저번 모데 삼성은 혼자서 잘 못했는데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삼성이 되니까 레이저 공격이 각 대상에게 쏟아져 내리는구나 했다. 삼성 레오나의 스킬은 초당 오천의 고정 피해, 주변 적들은 이천의 마법 피해였다. 잭스가 나오면서 메카를 맞췄다. 당연히 레오나를 키웠다.
이번에는 한껏 더 커진 레오나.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대는 녹아버리고 말았다. 그런데 죽지 않고 버틴 상대였다. 우르곳을 잡는 와중에도 나가지 않는 상대. 오 메카까지 하고 싶어 드레이븐을 찾는 와중에도 나가지 않는 상대. 마지막 전투임을 직감했음에도 나가지 않는 상대. 매우 리스펙하지 않을 수 없었다. 끝까지 봐준 상대에게 아주 소소한 선물을 드리지 않을 수 없었다. 저는 감기가 온 것 같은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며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